아멘. 예. 오늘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입니다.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나눌까요? 예. 즐거운 성탄입니다. 제가 이 혀가 아파요. 왜 혀가 아프냐? 일부 끝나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하는데 안 쓰는 영어를 일부 끝나고 성도님들이 나갈 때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와, 예, 잘 안 되네요. 야, 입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즐거운 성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즐거운 이유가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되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뭐 파티하고 놀고 그러면서 즐거울지 몰라도 우리의 즐거움은 예수님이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죄를 용서하러 오셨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것 때문에 즐거워야지 진정한 성탄의 의미를 우리 가슴에 새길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온갖 세상의 요란한 불빛과 그냥 그 분위기 때문에 또 내가 선물을 받기 때문에 즐거운 성탄이 아니라 진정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내 인생의 가장 즐거운 날이 되는 진정한 의미의 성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런 성탄을 위해서 가장 귀하게 쓰임받은 도구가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았는데 자기 사명을 감당한 이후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았는데 쓰임받고 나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성탄의 도구, 하나님의 도구가 무엇입니까? 혹시 우리 청소년부 아는 분이 있어요? 제가 선물 줄게. 성탄 선물 줄게. 이게 바로 오늘 여기에 있는 메시아의 별입니다. 정말 이 메시아의 별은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서 가장 귀하게 쓰임받고 정말 예수님이 탄생한 이후에 이 메시아의 별은 다시 나타나지 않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하여 우리 모두가 메시아의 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성탄을 맞이하여 정말 메시아의 별이 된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우리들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메시아의 별이 누구의 별인지 오늘 이 절에 너무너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아의 별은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고 하는 것처럼 이 메시아의 별은 그의 별, 예수님의 별, 예수님께 속한 메시아의 별이 됨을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너무 잘 말해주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추측합니다. 메시아의 별이 어떻게 생겼냐? 얼마나 컸냐? 얼마나 강렬한 빛을 발했느냐? 많이 추측하고 있지만 그 누구도 메시아의 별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빛이 강하고 알 수 있는 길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이 메시아의 별은 예수님께 속한 그의 별이었다는 것을 성탄절에 우리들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 메시아의 별이 예수님께 속한 별이 되었습니까? 이게 중요해요. 이 메시아의 별이 예수님께 속한 별이 되었던 이유는 자신을 위하여 빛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위하여 빛나는 별이 되었기 때문에 이 메시아의 별이 예수님께 속한 별이 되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이 목회하는 이 목회 철학도 메시아의 별의 의미가 강해요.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오늘 우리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내 자신을 위해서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메시아의 별이 되기 위해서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이 신앙생활이 힘드냐? 정말 우리 교회는 메시아의 별의 그 말씀을 따르고자 애쓰는 교회예요. 근데 이렇게 교회를 다니면서 자기 자신이 인정받고 자기 자신이 대접받고 자기 자신이 빛나고 싶은 사람들이 우리 교회는 시험 들고 상처받을 수 있는 교회예요. 정말 우리 교회는 내가 빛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이 빛날 수 있는 메시아의 별이 되고 싶은 교회. 그래서 오늘도 설교하면서 조영식 목사가 뭐 설교 잘하고 뭐 많이 알고 뭐 뛰어나고 언변도 좋고 어 이건 절대로 아니에요. 이건 메시아의 별이 아니에요. 제가 오늘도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통해서 어떻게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메시아의 별이 될 수 있느냐. 내가 오늘 메시아의 별이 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선 거예요. 오늘 성가대 찬양 너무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나 저, 저는 너무 은혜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는데 박수는 한 번도 안 쳤어요.
왜? 메시아의 별이 되시라. 그 찬양이 나를 돋보이게 하고 나를 드러내게 하고 내가 이렇게 찬양을 잘한다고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레이션부터 찬양의 가사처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그 메시아의 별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의미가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왜 이 교회는 끝나면 저런 걸 막 박수를 뜨겁게 안 치냐? 저는 그 생각이 강해요. 아, 이 땅에서 다 칭찬받아버리면, 이 땅에서 다 인정받아버리면 하나님 나라 가서 내 상급이 뭐고 내가 칭찬받을 것이 뭐냐, 이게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막 우리 성도님들한테 목회가 힘들어요, 어려워요 막 엄살 떠면서 아이고 우리 목사님 고생하시네, 아이고 우리 목사님 힘들겠네, 그런 어떤 인간적인 칭찬, 인간적인 대접에 제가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정말 이 땅에서 인정, 이 땅에서 칭찬보다 저는 주님의 부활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믿기 때문에 정말 천국 가서 정말 예수님과 함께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이제 이렇게 세례받고 난 이후에 여전히 교회에서 누가 나를 알아주나 몰라주나, 내가 대접받고 내가 인정받으면서 내가 빛나는 별이 되려고 하면 시험 들고 상처받고 넘어집니다. 그러나 나는 어떻게 해서든지 정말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을 빛나게 하는 별이 되고자 했을 때, 이런 메시아의 별이 되고자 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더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메시아의 별은 어떻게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습니까? 오늘 구절에 보면 오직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별이었어요. 정말 동방박사들이 메시아의 별이 없었으면 예수님이 탄생한 곳으로 올 수 없었잖아요. 메시아의 별의 사명은 뭐냐? 이 동방박사들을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로 인도하는 것이 이 메시아의 별의 사명이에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이 메시아의 별에, 그 메시아의 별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메시아의 별이 정확히 예수님이 태어난 곳에 멈췄기 때문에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찾아가서 아기 예수께 황금과 유화과 몰약을 드리면서 경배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만약 동방박사들이 메시아의 별을 바라보지 못했다면 그들은 예수님을 찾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메시아의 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메시아의 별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메시아의 별처럼 우리의 신앙을 인도해주는 정말 그런 믿음의 사람을 만나는 것이 내 인생의 축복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잘 믿도록 내 신앙에 영향력을 미치고 나를 예수님께로 인도해준 메시아의 별 같은 사람이 누구냐 떠올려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저에게 만남의 축복을 줬어요. 시골교회에서 저의 신앙을 가르쳐줬던 우리 이 년, 삼 년 우리 그 신앙의 선배들, 그리고 또 감사한 분이 나에게 메시아의 별처럼 내 목회를 가르쳐주고 내 목회를 인도해 주셨던 이증표 목사님도 떠오르고, 이번 성탄절에 참 이증표 목사님이 떠오르네. 그분은 나에게 어떻게 목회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주고 나를 목회의 길로 인도해 준 메시아의 별 같은 분이죠. 이증표 목사님은 목사가 죽어야 교회가 산다. 제가 이런 것을 누구에게 배울 수 있겠습니까? 내가 죽어야 예수가 살고, 내가 죽어야 가정을 살릴 수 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의 죽음의 의미다. 저는 정말 이증표 목사님이 메시아의 별처럼 나를 이렇게 목회자로 인도해 줬기 때문에, 아, 목회는 내가 죽어서 예수가 사는 거고, 목사가 죽어서 교회가 살리는 거고, 이처럼 우리 인생에 나를 예수님께로 인도해 준 메시아의 별과 같은 그런 만남의 축복이 있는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러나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또 하나는 이제는 신앙이 자라나면 자랄수록 내가 메시아의 별이 되어서 누군가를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메시아의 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잖아요. 항상 누가 나를 인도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메시아의 별과 같은 사람은 초신자 때, 예수님을 만날 때, 어린 신앙일 때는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러나 이제 내 신앙이 자라나서 누군가에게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메시아의 별로 내가 사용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바라보고 예수님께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메시아의 별의 도구로 쓰임받고, 가정에서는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더 예수님께로 가까이 오도록 만들 수 있는 메시아의 별로 쓰임받았으면 좋겠고, 그래서 내가 어린 신앙일 때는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메시아의 별과 같은 사람을 만나면 좋고, 이제 내 신앙이 성숙하여 내 가족들을, 내 이웃들을, 내 교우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메시아의 별이 직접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게 이 메시아의 별 때문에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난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도록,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면 이 메시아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난다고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잖아요. 우리 다 함께 한번 이 성탄에 이 메시아의 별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아멘. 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 신앙 때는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메시아의 별을 만나는 은혜를 주셨다면, 이제는 내 가족, 내 이웃, 내 자녀, 내 교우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메시아의 별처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 메시아의 별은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고 조용히 사라졌어요. 오늘 십 절에 보면 정말 이 메시아의 별을 동방박사들이 잠시 잊어버렸다가 다시 찾았을 때 얼마나 크게 기뻐하고 기뻐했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메시아의 별이 동방박사들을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인도한 이후에 그 이후로는 지금까지 한 번도 나타나지 않고 정말 사라져버렸습니다. 정말 메시아의 별은 자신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한 이후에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고 사라졌어요. 왜 메시아의 별이 자기가 예수님께로 동방박사를 인도한 이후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을까요? 이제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진짜 빛나는 참별이 되셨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기 역할이 끝난 거예요. 예수님이 온 세상을 비치는 빛 되신 주님으로, 빛 되신 예수로 이 땅에 오셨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니까 슬픈 거예요. 오, 메시아의 별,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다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게 슬픈 거예요. 근데 한참 묵상하니까 사라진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바로 영원히 빛나는 예수님의 그 빛 속으로 함께 들어가서 함께 빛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메시아의 별은 정말 예수님에게 안겨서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을 비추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에 잠시 태어나서 우리가 생명의 빛을 비치고 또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예수님의 반사체가 되어서 예수님의 빛을 비추다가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야 되고, 그럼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우리가 사라지는 거냐? 정말 영원한 빛 대신 주님의 품으로 돌아가서 함께 빛나는 별이 됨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요. 제가 오늘 주는 성탄의 선물은 뭡니까? 설교를 짧게 끝나는 것. 이제 결론 내리겠습니다. 아니, 나는 그렇게 설교를 열심히 준비해서 가르칠 때는 막, 아, 감탄사가 안 나왔는데 오늘 설교를 짧게 끝낸다고 하니까 우와! 예, 성탄의 선물이에요. 어, 천구백 년도, 정확히 천구백 년도에 막 열강들이 중국에 들어와서 식민지를 삼으면서 의화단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이 의화단 사건은 중국에서 이, 이 외척을, 외국 사람들을 다 몰아내고 막 중국의 자주권을 해보고자 하는 것이 의화단 사건이었는데, 이게 외국에서 들어온 선교사님들한테 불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개인이 그냥 음, 외부의 세력을 몰아내자는 의화단 사건이 중국에 들어와서 그렇게 열심히 선교하고 그들의 문명을 개화해주고 그렇게 수고하는 선교사님, 너희들도 외척이야, 너희들도 외부 사람이 하면서 너무 핍박을 많이 하고 천구백 년도에 너무 많은 선교사님들이 순교의 피를 중국 땅에 흘렸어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피신할 수밖에 없잖아요. 알지도 못하는 중국 산속으로 도망쳐서 동굴 같은 데 거주하면서 진짜 짐승처럼 살았답니다. 근데 이런 선교사님들이 산속으로 도망쳐서 동굴 같은 곳에서 숨어 살다가 성탄절을 맞이한 거예요. 근데 선교를 열심히 했던 클로버 부인이 너무 자기 신세가 처량한 거예요. 너무 자기 신세가 한탄스러운 거예요. 정말 영국에서 몇 개월을 배 타고 중국에 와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런데 이 결과가 뭐냐? 지금 이 동굴에서 짐승처럼 사는 자신의 신세가 너무 한탄스러워서 정말 예수님이 태어난 날 즐거워해야 되는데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이 저주의 날이 되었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모였던 선교사님들에게 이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 감염이 되어서 성탄절이 즐거운 성탄이 아니라 저주받은 성탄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모습을 바라보던 그 중에서 케이트 선교사님이 갑자기 일어나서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당신은 지금 우리 신세가 비참한데 손을 들고 찬양하냐. 그러니까 이 케이트 선교사님이 중국 선교에 본이 되셨던 분이거든요. 메시아의 별이 되셨듯이 예수님께로 많이 인도하셨던 분이거든요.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성탄의 선물로 고통을 주신 주님의 계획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손을 들고 찬양한다. 근데 저도 한 대 맞았어요. 와, 우리가 성탄의 선물하면 뭐 좋은 거, 내 마음에 든 거. 근데 그런 것만 생각하는데 이 게이트 선교사님이 성탄의 선물로 고통까지 주신 주님의 계획하심을 믿으며 찬양한다는 거예요. 오? 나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는데. 근데 게이트 선교사님이 성탄의 선물로 고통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고백했을 때 진짜 그렇게 불길처럼 일어났던 의화단 사건이 갑작스럽게 진짜 멈춰버린 거예요. 그런 거 있잖아요. 뜨겁게 타올랐으면 서서히 쉬게 하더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의화단 사건이 멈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 이 게이트 선교사님의 고백 때문에 그렇다. 이 고통마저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이고 성탄의 선물로 받아들이면서 주님의 계획하심을 찬양했을 때 하나님이 회복의 역사를 보여줬다. 사실 저도 고민스러웠어요. 지금 이 탄핵 이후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우리 장로님 기도 잘 해주셨죠. 근데 즐거운 성탄, 즐거운 성탄 의미는 알죠. 예수님이 오신 것이 즐겁지만 지금 우리나라 상황이 절대로 즐거운 상황이 아니에요. 그 탄핵의 후유증으로 정말 여러 가지 고통의 후유증이 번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돼? 근데 바로 이 게이트 선교사님을 통하여 금년 어떻게 보면 한국 땅에 이 성탄의 선물은 정말 우리나라적으로 봤을 때는 고통이 선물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우리가 좋은 것만 선물로 받아들이면 절반의 신앙이잖아요. 정말 우리가 겪는 이 고통마저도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을 때 우리나라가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떻게 좋은 일만 있었겠습니까?
고통스러운 일도 있었죠. 근데 좋은 일만 주님의 선물이고 고통스러운 일은 내 인생을 비참하게 하는 겁니까? 절반짜리 신앙이잖아요. 반쪽짜리 신앙이잖아요. 내 인생에 좋은 것도 하나님의 선물로 받아들인다면 또 다른 절반은 내 인생의 고통스러운 것, 이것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이 고통스러운 이 하나님의 선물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다고 믿었을 때 내 신앙이 온전한 신앙이 되고 내 삶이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